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좋습니다. MC 치치.
너무 웃겨. 아니.
뭐 하고 있습니까?
우찌아노가 머릿속에서 안 빠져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내가 너무 그래. 아, 예. 이번은 바로 커튼콜 시간입니다.
예.
제가 아까 전에 공연하면서 이제 보셨던 그 장면, 군만두 장면 중에 만두, 만두, 만두라는 동작이 있어요. 이거 편하게 사진 찍으실 분 사진 찍으시고 동작 같이 해주실 분들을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만두, 만두, 만두 우리 할 거거든요. 이따가. 그리고 또 뭐가 있죠?
그리고 반짝반짝 있어요.
이게 반짝반짝 있는데 이것도 편안하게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반짝반짝. 즐거운 마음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
자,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갑니다. 1, 2, 1, 2, 3, 4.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그쵸, 맞죠?
그쵸? 여기서 한번 가볼까요?
여기에요. 한손
이 친구 다 같이
5, 6, 7, 8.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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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Uno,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아, 뒤에! 다시 한 번!
한 번 더, 한 번 더.
2층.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이제 대현 형이 멋있는 걸 보여줄 거예요.
보여주세요.
찢으시면 됩니다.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프라텔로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프라텔로, 미오프라텔로, 미오프라텔로. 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우리 또 저는 장미꽃 좋아하거든요. 네, 저기서 우리 또 써니보이가 가운데 있고, 네, 네, 여기서 아버지 거 이제 드시고, 자, 여기 사진기를 굉장히 많이 들고 오셨잖아요.
좋아요.
이게 다 믿기지 않겠지만 우리를 찍으러 오신 거예요. <laughs> 그죠? 이렇게 우리를 찍으러 오셨으니까 이렇게 사진도 이렇게 포즈도 하나씩 취해주시고, 이렇게 V 한번 해주세요. 네, 귀엽게. 네. <laughs> 내가 이 진행을 하는 날이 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자, 네, 오늘도 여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잘하시네요.
이렇게 평일날에 이렇게 2층까지 이렇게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하게 공연했어요. 제가 또 특별히 좋아하는 형들이거든요. 네. <laughs>
잘하네요.
그럼 마지막 포즈 한번 정해주시겠어요?
마지막 포즈?
네, 딱 그 포즈 잡고 이제 로우를 하는 거죠.
그럼 어떤 게 좋아요?
이제 뭐 무릎을 이제 다리를 어떻게 꼬느냐.
로가 높지.
로우가 높아서 어떻게 해드릴까요, 형?
로가 높지.
말씀하세요, 편하게. <laughs> 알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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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로 머리를 맞대고, 머리를 맞대고. 이렇게 하면 괜찮겠어요?
네.
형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laughs> 표정에서 바로바로 티나는 편이거든요.
아니, 아니.
찌부 시키니까 힘든 거 아니야?
<laughs>
찌부 시켜서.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렇게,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어떻게?
우찌아노. 죄송해요. <laughs> 다시 호흡을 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잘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인사.
내가 맨 마지막에 나가게 되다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